제가 간단하게 읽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저는 국민문화연구소 총무이사 김창덕이라고 합니다. 자, 최석호 선생님 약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893년 4월 2일 날 경상남도 협천군 소악 산하에서 출생하셨습니다. 1898년 고향에서 초시 입문하고 동학에 입도하신 부친 최기태 선생님으로부터 한학을 배우셨습니다. 1910년 6월 15일 금산으로 가서 금산에서 탄광에 종사하시면서 자립경제를 개척하시고 부모님을 공양하셨습니다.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이어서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1915년 23세 되던 때 부모님 모친상 중에서도 기독교의 장로 겸 칠읍 전도사이신 수원백씨의 장녀 백윤임 여사와 혼인을 하셨습니다. 1915년 12월 항일구국운동에 대한 소신을 부친께 알리신 후 부친을 처에게 당부하고 압록강을 도강하여 만주로 망명길에 오르게 되셨습니다. 1916년 11월 9일 남만주에서 교관 이세영 선생을 만나 신흥무관학교에 입교하셔서 군사학을 전공하셨습니다. 1917년부터 18년까지 신흥무관학교에서 만난 중국인 맹우산과 친교를 맺고 그의 문화상에 대해서 주경야독으로 중국어를 통달하셨습니다. 1918년 10월 5일 날 신흥무관학교가 일제 관동군의 습격으로 폐쇄되어 흉년의 전염병까지 돌아 굶주림과 병마까지 겹치게 되자 교민들도 이주해야 할 단계에 이르러 선생은 중어로 길림성 정부 경무처장 왕혁과 중국 동지 맹우산과 면담하여 만주 주둔군 사령관 마옥전 장군에게 후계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좀 짧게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16번 1925년 3월 10일 날 보석 김혁 장군, 동호 최호, 백야 김자진, 관해 박성태, 농소 김돈, 아동 허준 등 50여 명이 이미 조성된 영고탑에서 북만주 신민부라 칭하고 말하고 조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초대 재무과장이 되었으니까 동시에 그 일대 대표로서 중앙집행위원과 참의원에 피선되고 외교도 겸임하게 되셨습니다. 또한 한국 농민학교를 이전 신창학교로 개칭하고 신민부 국립학교 교장으로 위임하시게 되었습니다. 1925년 8월 8일 날 우리 청년을 창립하시고 여기에 총회장으로 피선하셔서 총회장 상임을 3년을 역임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쭉 내려가서 1926년 9월 8일 신민보에 발간된 민생의 사건을 대서특필로 기사화된 신문을 등에 지고 발송하고자 김인관, 김성철 등을 대동하고 좌 우체국 앞에서 일원에 발각되어 피체되자 내가 책임자이고 양인인 삭군인이 놓아주라 하고 선생은 그 일로 7개월간 투옥하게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1927년 자유활동지 군용지 구성 예정지 답사차 본부대표로 선정되어 출장하시게 되었습니다. 쭉 내려가셔서 1930년 7월 30일 합법적 타도회를 조직하여 이동황 댁의 피신 은거 중에 폭발물 제조 휴대하고 중동선 철로 폭파 작전 미수로 잠복 중인 일본 헌병에 피체되어 그 다음에 2년 3개월간 투옥하시게 되었습니다. 1933년 2월 10일 출옥 후에 원보전 산곡서 김규식 사령장 및 선후배 동지들과 부사를 결제하고 명맥을 유지하셨습니다. 1937년 임시정부 남경행을 목적으로 북만을 떠나기 위해 동표들과 숙소를 구하고 왕덕림 중국인 사령장으로부터 1원을 받아 과차 중 중국 하남성 정부 애국자들과 상호 동지가 되어 하남성 상덕현 재송내 공가대에 정착하게 되셨습니다. 이후 국민당에 가입하셔서 계속 독립운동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이후 1946년 9월 1일 광복과 더불어 그 이듬해 일본을 거쳐 귀국하시게 되었습니다. 이후 사회민주당에 가입하시고 백범의 남북협상 노선에 참동하고 협력하시게 되었습니다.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건국입법위원 추대설이셨으나 선생님은 개의치 않고 광복된 조국의 남북분단의 한을 안고 낙향하셔서 사천분지 개간 등 중국에서 땅콩 종자를 가져 재배하고 지난한 농가소득을 높였으며 개척정신을 선도하여 자력갱생의 본이 되었으며 국가발전에 기여하시게 되었습니다. 이후 1970년 11월 30일 일생을 조국광복에 헌신하시다 수차례 걸친 구금, 투옥, 고문 등으로 인한 노환이 엄습하여 78세를 일기로 영면하시게 되었습니다. 1977년 12월 13일 최석호 선생님은 정부로부터 건국 공로 포장을 추서받게 됩니다. 이어서 1990년 12월 21일 건국 공로 훈장 4등급인 애국장에 추서되게 됩니다. 이상 간략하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